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상 영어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엄마표로 영어를 이제 독서식으로 학습을 관리를 하다가 아이가 어느 정도 단계가 조금 올라갈 때쯤 되면 화상 영어를 고민하시는 분이 많으세요. 이제 학원을 다니기엔 좀 애매하고 어, 추가적으로 뭔가를 시켜야 될 거는 같고 할 때 가장 많이 시작하는 게 화상 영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저 또한 이제 둘째 아이는 어렸기 때문에 큰아이가 화상 영어를 해본 적이 있었고, 저 또한 테스트를 해보고 저도 한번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확연하게 화상 영어의 장점과 단점적인 부분이 있어서 잠시 이야기를 할까 하는데요. 화상 영어는 점점 이제 연령대가 조금 어려져서 예전에는 이제 초등학교 고학년, 저학년 아이들도 많이 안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연령대가 모든 학습이 점점 내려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제 저학년 아이들, 뭐 심한 경우는 유치부 정도 수준의 육, 칠 세 아이들도 화상 영어를 시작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더라고요. 예. 음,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선호하는 연령대는 영어의 파닉스 단계가 어느 정도 떼고 어느 정도 기초적인 리딩 학습이 좀 진행이 되고 간단한 회화 정도가 되는 친구들이 화상 영어를 시작했을 때 조금의 효과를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연령대가 점점 낮아지기 때문에 파닉스 단계부터 시작하는 화상 영어를 하시는 분도 계시긴 하세요. 하지만 아마 금액 대비 효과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덜, 떨어질 수 있지만 학원비보단 좀 절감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화상 영어가 영어 학습이 이제 되게 점차적으로 좋아지길 원해서 하시는 분보다 원어민하고 대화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기 위해서 약간 이제 원어민 수업 진짜 집에서 방문을 오시는 원어민 수업을 하기 전에 애벌로 학습을 하시는 분도 좀 계세요. 예, 그렇게 시작하는 경우는 이제 조금 더 어린 아이들이 학습을 해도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화상영어는 두 가지 선생님으로 나눠져 있죠. 가장 조금 노멀한 필리핀 선생님, 그리고 영미권 선생님, 두 선생님을 나눠져 있고 가격은 거의 두 배 정도 이상이 아마 차이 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어느 선생님이 좋을까요? 이런 말을 많이 물어보세요. 아, 글쎄요. 어느 선생님 좋을까요? 저렴한 선생님은 좀 아쉬울까요? 아니면 조금 영미권 선생님, 영어니까 영미권 선생님의 로컬 선생님을 하시, 하는 게 좋을까? 이제 되게 많이 고민을 하세요. 음, 이건 이제 개인적인 차이가 있긴 하지만 저는 화상 영어의 실제적인 의미로는 뭐 발음을 교정하거나 이런 부분을 선생님이 해주시긴 하지만 아이가 그 잠시 화상 영어를 통해서 발음 교정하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화상 영어에 실제적으로 아이가 되게 즐겁게 선생님과 이야기를 하고 그런 기회적인 부분을 하기 위해서 약간 화상 영어를 선택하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저는 많은 횟수를 할 수 있는 필리핀 선생님이 조금은 가격 절감 비용 부분에서 나쁘지 않을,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필리핀 선생님이 이제 발음적인 부분에서 영미권 선생님에 비해서 조금 약간 발음이 좀 사투리 발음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어머니들이 많이 걱정을 하시거든요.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업체마다 선생님을 선정을 할 때 조금 테스트를 까다롭게 보고 하신, 하는 업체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전에 테스트 받던 선생님도 발음이 상당히 좋으신 선생님이셨고, 어, 어느 정도 가르친 경험이 많으신 스킬이 많은 선생님을 통해서 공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일주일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영미권 선생님을 수업을 하는 것보다는 어, 같은 가격이라면 삼, 삼 회에서 사 회 정도 수업을 해서 횟수를 좀 더 늘려서 어, 원어민 선생님, 그러니까 외국인 선생님하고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조금 더 아이에게 저, 주어주는 게 훨씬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어, 효과적인 부분에서도 더 나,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내가 돈이 조금 여유롭다 그러면 뭐 영미권 선생님한테 하시는 게 가장 좋으신 방법이겠지만, 만약에 둘 중에 하나 골라야 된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제 차선책으로는 이제 필리핀 선생님을 좀 통해서 횟수를 조금 더 많이 해서 할 생각이고, 한국을 돌아가서 어, 저도 화상 영어와 이제 그 화상 중국어 두 가지를 통해서 관리를 받을 예정입니다. 예. 그래서 우선은 이제 화상영어로, 아, 가끔 그래요. 화상영어로 아이들이 영어가 되게 많이 늘 거라고 예상을 하셔서 시키시는데, 그런 기대가 조금 기대치에 부응을 하지 못하는 부분이 너무 많으세요. 화상영어의 목적은 영어 실력이 향상된다기보다 아이가 재밌게 즐겁게 원어민하고 부담스럽지 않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늘린다라고 생각하시고 시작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화상영어를 일 년을 했는데 영어가 이만큼 월등하게 높아진다. 그거는 그 중간에 아이가 다른 학습을 통해서 많은 갈고닦음이 있어서 그 내공이 있기 때문에 아이가 화상영어를 통해서 조금 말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기회가 좀 더 많이 이제 업그레이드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화상영어는 영어를 되게 많이 늘리기 위한 학습보다는 아이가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조금 더 늘어나는 학습이라고 생각하고 공부를 시작을 하면 조금 더 아이가 즐길 수 있고 재밌게 어, 원어민 선생님과 대화하는 모습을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화상영어 혹시 고민되시면 어, 인터넷에 많이 이제 치시면 화상영어 쫙 나오잖아요. 거기에 이제 가격도 비교해 보시고 여러 선생님하고 상담 받아보고 꼭 트라이얼 수업을 한 다음에 그리고 결정을 하세요. 아, 그리고 하나 추가로 말씀드릴 건 화상영어에서 내가 원하는 교재를 선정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요즘은 업체가 관리가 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아이가 이제 간략하게 테스트를 하고 나면 레벨이 정해져요.
정해진 레벨에 맞춰서 그 이제 선호하는 책들, 엄마들이 어느 학습을 원하냐라고 상담을 하시고 그거에 맞는 책을 주고 거기에 맞춰서 학습을 진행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성인 같은 경우는 말하기 이제 회화 부분에 좀 더 치중해서 학습하는 경우가 많고, 요즘은 초등학교 아이들, 저학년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친구들은 미교 리딩이나 브릭스 리딩 같은 리딩서를 학습을 하면서 간단한 말을 통해서 선생님하고 적응하는 뭐 이런 식으로 프로그램도 있고, 아니면 이제 원하면 이제 조금 더 높은 단계에 원한다 그러면 뭐 토플이나 이런 단계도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한테 테스트를 보고 테스트에 맞는 선생님과 궁합이 맞는지 확인해보고 그리고 선정에 늦지 않으니까 화상영어 혹시 관심 있으시면 여러 업체를 꼭 상담을 받아보시고 좋은 선생님을 선정해서 관리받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